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전을 청소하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물었습니다. 한 사람에게 당신 뭐하고 계시오? 물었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보면 모르시오. 노가다 하고 있지 않소? 라고 화를 내더랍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뭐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청소하는 거룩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두 사람이 전혀 다른 마음의 상태를 보이고 있는 이 두 사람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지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은사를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 은사를 맡겨주시고 이 교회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이 교회를 섬길 때에 어떤 마음가짐, 어떤 마음의 태도로 섬겨야 할 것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하여 우리에게 답변해 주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요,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마음의 태도로 섬겨야 하는지 우리 마음속에 해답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왜 이, 이 편지를 보냈는가? 여러분 아시는 대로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기간 동안, 기간 중에 일 년 육 개월을 고린도에 머물면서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후에 그는 에베소로 간 이후에 에베소에서 그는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 소식이 어떤 소식이었는가 하면 여러 가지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일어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답을 기록해서 보낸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러므로 고린도서에 보면 여러 가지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등장하게 되는데 본문의 말씀은 그 가운데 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무슨 문제인가 하면 바로 은사 문제입니다. 무슨 문제라고요, 여러분? 은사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사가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카리스마라는 말인데 이 말은 선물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 은사들 가운데 몇몇 은사를 소개하면 권위의 은사가 있고 예언의 은사가 있고 가르침의 은사가 있고 방언의 은사가 있고 병고침의 은사가 있고 통역의 은사가 있고 등등의 여러 가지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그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들을 계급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사들을 더 상위에 고급진 은사가 있으면 그렇지 않은 은사가 있다라고 그들이 나누었다 그 말입니다. 수준 높은 은사, 수준 낮은 은사로 나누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은사를 서열로 구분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또 한 가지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고린도 교인들은 분파 만들기를 좋아했습니다. 뭘 만들기 좋아했다고요? 분파 만들기를 좋아했습니다. 은사와 관련해서 무슨 분파를 만들었는가 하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은사들 가운데 가장 수준이 높은 은사를 뭐로 생각했는가 하면 방언의 은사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면 성령을 받은 사람이고 방언을 하지 못하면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는 사람과 방언을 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구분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회 분열이 생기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해결책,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우리에게 제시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문제에 대한 어떤 고민을 주고 있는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만 제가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유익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유익은 누구의 유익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은 내 자랑이나 나의 유익을 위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은사는요, 전적으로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이타적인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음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가진 은사를 뭐에 사용해야 된다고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권면은 무엇인가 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는데 누가 주셨다고요? 한 성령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두 성령이 아니라 세 성령이 아니라 한 성령이 주셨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있는 은사는 A라는 성령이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 있는 은사는 B, B 성령이 주셨다는 의미가 아니고 모든 은사는 누가 주셨다는 것입니까? 한 성령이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주셨다고요? 그 뜻대로 나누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요, 내가 원한다고 해서 은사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은사를 주는 것은 누구의 뜻대로? 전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저는요, 키 큰 사람이 부럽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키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잘생긴 사람이 부럽지 않습니다. 왜요? 말하기 좀 그렇습니까? 제가 여러분 웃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키 큰 사람이, 아, 저는 잘생긴 사람이 부럽지 않은데, 왜냐하면 저는 외모에 특별하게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는 어떤 사람이 부러운가 하면 노래 잘하는 사람이 부러워요. 왜냐하면 제가 노래 정말 잘하고 싶은데 제가 노래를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파바로티 같이 잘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십시오 라고 제가 진짜 진지하게 노래를, 노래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laughs> 하나님께서 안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 은사는 내가 원한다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왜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은사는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나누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은사의 서열을 정할 수도 정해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권면입니다. 세 번째, 너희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아멘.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또한 제일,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하면서 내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하다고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더욱 큰 은사는 뭘 말하는 것입니까? 다시 질문할까요? 너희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더욱 큰 은사는 뭘 말하는 것입니까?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안 드셨어요? 다 사랑이라고 생각합니까? 동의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이 본문과 관련해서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었던 모든 설교는 더욱 큰 은사를 사랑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제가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더욱 큰 은사는 사랑이 아니에요. 다들 얼굴이 이상하십니다. 다들 얼굴이 이상하세요. 왜 사랑이 아닌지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더욱 큰 은사가 사랑이 아닌 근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사랑은 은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은사입니까? 아닙니까? 사랑은 은사가 아니에요. 사랑이 만약에 은사라고 하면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사랑이 은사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생겨요. 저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하는 말이, 목사님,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대단히 사랑이 목말라 하는 사람입니다. 대단히 삶이 피곤한 사람입니다. 목사님, 이 사랑, 이 사람에게는 사랑이 필요하니까 목사님 사랑 좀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면, 만약에 여러분 사랑이 은사라면 제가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면, 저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는 사랑의 은사가 없어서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말할 수, 감사합니다. 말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누가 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거잖아요. 나누어 주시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은사를 주시는 은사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주지 않는 은사가 있다 그 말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사랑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사랑의 은사를 주시지 않은 사람은 내가 사랑의 은사를 받은 바 없기 때문에 내가 사랑 안 해도 돼 라고 말할 수 있지 않냐 그 말입니다. 맞죠, 여러분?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의 은사를 안 줬으니까 나 사랑 안 해도 돼 라고 말해도 됩니까? 안 되지요. 맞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은사가 아니라 사랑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두 번째 근거는 뭐냐면 더욱 큰 은사. 오늘 성경 본문에 더욱 큰 은사라고 나오는데 한글 성경에는 이것이 단수로 표현되어 있는데 여러분 원어를 보시면 이것이 복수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해석하면 더욱 큰 은사가 아니라 더욱 큰 은사들이라고 해석해야 옳습니다. 그러므로 이 더욱 큰 은사가 단수라면 단수인 사랑이 은사인 사랑의 은사로 해석해도 맞아요. 그러나 더욱 큰 은사가 복수이기 때문에 단수인 사랑으로 해석하는 것은 틀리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말이 좀 어렵습니까? 그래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더욱 큰 은사는 사랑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본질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더욱 큰 은사가 뭡니까? 라고 물으실 수 있죠. 더욱 큰 은사가 뭘까요? 여러분, 더욱 큰 은사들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말하면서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하면서 성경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분이 이걸 보면서 저한테 그런 말 할 수 있어요. 목사님, 이거 보십시오. 여기 보니까 사랑하고 방언을 비교해서 사랑이 더 우월하다고 말하고 있고 사랑과 믿음을 비교해서 사랑이 더 우월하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랑이 은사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사랑과 방언을 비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믿음을 방, 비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서로 비교하고 있는가 하면 사랑과 방언을 비교하고 있는 것 아니고 사랑과 믿음을 비교하고 있는 것 아니고 무엇을 비교하고 있는가 하면 사랑이 없는 방언과 사랑이 있는 방언을 비교하고 있는 것이고 사랑이 없는 믿음과 사랑이 있는 믿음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는 방언은 뭐예요, 여러분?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사랑이 있는 방언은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사랑이 없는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랑이 있는 믿음은 좋은 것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더욱 큰 은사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가진 은사를 보니 좋아 보여서 하나님 저거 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뜻대로 뭘 나눠주십니까? 은사들을 나누어 주시는데 그 은사들이 더욱 큰 은사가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내가 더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너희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 속에, 그 안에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한 더욱 큰 은사는 뭘 말하는 거예요? 은사를 행하되 그 속에 사랑으로 행하는 은사가 더욱 큰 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멘 좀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분법적으로 다른 은사들과 사랑을 구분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다른 것 필요 없고 사랑만 있으면 된다, 그 말 하고 있는 것 아니라 그 말입니다. 너희들이 행하는 그 은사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이 말을 하고 있는가 하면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많은 은사를 받았어요, 사람들이. 그러나 그 은사를 행할 때에 그 속에 뭐가 없더라는 것입니까? 사랑이 없더라. 사랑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 교회가 분열이 되고 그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여쭤볼게요. 교회에 능력이 있으면 사람들이 옵니까? 사람들이 와요. 여러분 교회에서 병을 낫게 하는 능력이 나타나고 여러분 방언의 은사가 나타나고 하면 사람들이 몰려오지 않겠어요? 맞습니까? 교회에 능력이 나타나면 교회 사람들 옵니다. 여러분 교회에 말씀의 진리가 있으면 사람들 옵니까? 사람들 와요. 그런데 그 교회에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들은 결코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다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들이 은사를 행할 때 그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뭐하라? 더욱 큰 은사를 뭐하라? 사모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모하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애틋하게 생각하며 그리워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은사를 행할 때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에 내가 가진 은사로 봉사할 때에 그 봉사에 사랑이 묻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음식을 만드는 봉사를 할 때에 아, 우리 집사님들 그렇, 그렇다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봉사를 할 때 아, 내, 내한테 주번, 주, 이제 순번이 돌아왔으니까 이거 해야지 라고 하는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그 일을 할 때 그 속에 뭐가 묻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묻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전 봉사를 할 때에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그 속에 뭐가 묻어 있어야 한다고요? 사랑이 묻어 있어야 한다고요. 목사가 설교를 할 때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그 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성도를 향한 사랑이 묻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교회의 은사를 가지고 봉사를 할 때에 그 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사랑이, 사랑이 묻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교회에 이 사랑이 묻어 있을 때에 여러분, 이 교회는 반드시, 반드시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교회는 결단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욱 큰 은사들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쭤볼게요. 우리 신앙에 고백합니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사는 삶이 있잖아요. 여러분, 고백과 삶이 일치하나요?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꼭 그렇지 않습니까? 꼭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습니까, 장로님? 그럴 때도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장로님 훌륭하십니다. 여러분, 여쭤볼게요. 다시 한번. 삶과 고백과 삶이 일치하던가요? 내가 신앙에 고백하는 하는 고백과 실제 내 삶이 일치하던가요? 여러분, 아닌 척하고 앉아있어도 제가 다 압니다. 여러분, 고백과 삶이 간격이 있습니까? 있어요, 여러분? 우리 다 그 속에 간격을 경험하고 살아가지요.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그 간격을 좁히는 것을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참신앙은 무엇인가 하면, 참신앙의 출발점은 고백과 삶의 간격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고백과 삶이 간격이 있다는 사실을 잘 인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죄받을까 봐. 여러분, 그러므로 기억해야 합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결단코 성장하지 않고 신앙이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고백하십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사랑이 있습니까? 내가 성도를 사랑해야 한다는 사실을 고백합니까? 그런데 내가 진심으로 성도를 사랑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까? 그런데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제가 더 묻지 않을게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간격이 있음을 여러분 인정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인정으로부터 우리의 참신앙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짜 고백하십시다. 하나님, 나는 나의 고백과 내 삶에 간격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제 삶이 나의 고백처럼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모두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